네, 어부입니다. 아까 전에 너무 기본적인 걸 모르시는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플로트 라인을 어떻게 연결하냐면 여기는 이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. 아시겠죠? 제가 그때 만든 거 고기 꿰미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라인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오죠. 육 밀리미터짜리가 육 밀리미터짜리가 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집어주거나 아니면 끈이 있어요. 합사 피라인 갖다가 한 백 파운드짜리로 갖다가 묶어주시면 돼요. 두 묶음, 두 묶음, 두 묶음, 두 묶음 촘촘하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렇게 돼요. 이런 다음에 어 우리가 전기 그 하는 데가 그 전기 이거 그 뭐랄까 이게 열을 가하면은 수축이 되는 수축 고무거든요. 이걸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십 미터가 쭉 흘러가는 거예요. 흘러간 다음에 뭐가 되냐면은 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몇 밀리? 이 밀리미터. 이 밀리미터 갖다가 여기를 잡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이 밀리미터 갖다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쪽도 수축 고무를 이렇게 씌워주는 겁니다. 혼자 하려다 보니까 지금 수축 고무를 이렇게 해서 열을 가하게 되면, 그런 다음에 이 여기 쪽으로 고기가 넘어오고 고기가 걸리는 거예요. 이런, 이런 상태로 걸린 다음에 여기서도 참 내가 아까 내 어이가 없어갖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물려야지. 이게 플로트면은 이게 대가리야. 이 대가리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케이블 타이로 대가리 앞에 그 있는 거 있죠. 대가리 앞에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고기가 저기에 걸렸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된단 말이야. 분리가 되면 고기가 다 빠진다고. 아시겠어요? 꿰미 대용으로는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지. 이상.